네, 안녕하세요. 오늘 화성에 대해서 말씀드릴 한국천문연구원의 심채경입니다. 우리 화성에 대해서는 다양한 생각들을 많이 해왔는데요. 화성은 우리 태양계 안에서 태양으로부터 수성, 금성, 지구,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행성입니다. 밤하늘에서 유독 붉게 빛난다고 해서 사람들이 옛날부터 화성이라는 이름으로 불러왔고요. 또 전쟁의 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우리한테는 별명이 많이 있다는 건 좀 친숙한 천체라는 뜻이겠죠. 행성과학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우리 화성뿐만 아니라 태양계 안에 있는 모든 행성들을 같이 연구하는 분야이고요. 소행성, 혜성, 또 카이퍼벨트 천체, 이런 다양한 천체들을 다 연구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천문학 중에서도 행성과학이라는 좀 색다른 독특한 분야에서 이런 천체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화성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에 대해서는 옛날부터 사람들이 좀 외계인, 또 우리를 지구를 침략하려고 하는 천체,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상하게 생긴 외계인들이 지구를 침략한다든지 그런 얘기를 할 때 문학 작품에서 또 영화 속에서 항상 화성에서는 이상하게 생긴 존재들이 있고 그 이상하게 생긴 화성 외계인들이 지구를 침공하려고 한다, 지구에 쳐들어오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상을 많이 해왔습니다. 화성에 대해서 이상한 생각을 했던 사람들은요, 아마도 이 지형이 굉장히 독특하기 때문에 그걸 보고 오해했던 것 같아요. 화성에는 메리너 계곡이라고 불리는 굉장히 깊은 계곡이 하나 있습니다. 어쩌면 예전에는 아마 커다란 소행성이 화성 근처를 지나가다가 좀 스쳐 지나가지 않았을까, 살짝 부딪히면서 스쳐 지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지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크래치가 난 것처럼 길게 상처 난 것 같은 지형이 있는데요. 메리너 계곡이고요. 이게 얼마나 크냐면 태양계 안에 있는 모든 천체 가운데 가장 깊은 계곡이라고 합니다. 그랜드 캐년에 비할 바가 아닌 거죠. 예전에 망원경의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았을 때에는 이 화성에 있는 메리너 계곡을 보고 이게 무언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닌가, 인위적으로 만든 계곡이 아닌가, 이렇게 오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대한 일종의 운하 같은 것을 만들었다면 지적 생명체가 화성에 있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거대한 계곡을 나타내는 말을 다른 언어로 옮기는 과정에서 또다시 오해가 일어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거대한 지형, 또 인공적으로 뭔가 수로를 판 것만 같은 그런 지형이 있다라고 해서 화성에서 유독 외계인들이 존재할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오늘날은 그렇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지만요. 이렇게 지구에서 보기 좀 힘든, 태양계 전체에서 보기 힘든 그런 거대한 지형을 봤을 때 우리는 좀 색다른 상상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요즘에는 탐사를 좀 하고 있죠. 망원경으로만 봤을 때에는 아주 낯설고 이상한 지형을 가진 천체였지만 직접 가보면 또 조금 다를 겁니다. 화성 최초의 탐사선은 마리너 4호입니다. 우리 좀 전에 메리너 계곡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똑같은 이름의 메리너 시리즈가 화성 탐사를 했는데요. 미국의 화성 탐사선이고요. 1964년에 최초로 발사됐습니다. 화성에 착륙하진 않고 화성 주변을 살짝 스쳐 지나가면서 화성의 자세한 사진을 찍어서 보낸 건데요. 당시로서는 화성을 지구에서 망원경으로만 봤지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본 적은 없었기 때문에 메리너가 찍어온 이 사진들이 이제 인류가 최초로 보는, 처음 보는 그런 지형들이었습니다. 굉장히 사람들이 좀 놀랐겠죠. 거기 직접 가보니까 운하 같은 것은 별로 없어 보이고 또 인공적인 어떤 지형이나 인공적인 장치는 없어 보였고요. 그냥 평범한 천체의 표면, 지구랑 그렇게 다르지 않은 표면들을 보게 됐습니다. 그 외에도 메리너 4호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화성 탐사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것들이 성공한 탐사선들이고요. 그 외에 실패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화성 탐사에 이렇게 열심히 해왔구나 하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계속해서 실패가 있었지만 그것에 굴하지 않고 그 다음 프로그램 또 그 다음 프로그램을 거듭하면서 화성 탐사를 끊임없이 해왔습니다. 행성이나 또 다른 지구 밖에 있는 천체를 탐사하는 방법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몇 가지 아이콘으로 표시를 해왔습니다. 그냥 그 천체 뒤를 스쳐 지나가는 근접 통과, flyby 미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천체 주변을 계속 돌면서 그 궤도를 선회하면서 일종의 인공위성이 되는 그런 임무들도 수행합니다. 지구도 지구 근처에 인공위성이 많이 있잖아요. 화성 근처에도 화성 주위를 돌면서 계속해서 화성 표면을 관측하는 그런 인공위성들을 우리가 여러 대 띄운 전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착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착륙할 때 연료를 좀 쏘면서 천천히 속도를 잘 조절해서 사뿐하게 내려앉는 것을 연착륙, 소프트 랜딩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장비가 망가지지 않는 상태로 잘 착륙할 수 있기 때문에 착륙한 다음에 주변에 있는 사진을 찍거나 또 로버를 내려보내서 로버가 돌아다니면서 탐사를 하기에 아주 적절한 탐사 방법입니다. 그리고 표면에 그냥 충돌시키는 경우도 있는데요. 우리가 달 탐사를 할 때에는 표면에 맞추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서 표면 충돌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연착륙을 시도했는데요. 화성을 탐사할 무렵에는 우리가 달 탐사로부터 시작해서 여러 번 경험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화성에는 직접 표면 충돌하는 임무보다는 연착륙하는 임무로 바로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로버가 나와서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많이 탐사를 해왔던 천체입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옛 사람들은 단지 밤하늘에서 화성을 보면서 익숙해졌고요. 또 요즘 사람들은 탐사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한 그런 천체이기도 합니다. 이런 로버들로부터 오는 데이터, 또 로버들의 활동을 가지고 아이들을 위한 동화책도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서 탐사를 해보니까요. 화성에 굉장히 독특한 지형이 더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메리너 계곡이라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굉장히 깊은 계곡이 하나 있고요. 또 화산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화산들이 여러 개가 이렇게 줄지어서 놓여져 있는 화산들도 있고요. 굉장히 커다란 산이 있습니다. 올림푸스 산이라는 산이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태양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태양계 전체 규모에서 볼 때 아주 높은 그런 산 중에 하나입니다. 올림푸스 산은 아마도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신들이 있는 곳이라는 그런 장소로 해서 따온 것 같아요. 또 남반구에는 거대한 분지가 있습니다. 예전에 아마 아주 큰 소행성이나 운석이 떨어져서 생겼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고요. 또 북반구, 북극 주변에는 굉장히 평평하고 넓은 땅이 있는데요. 아마 화성이 물에 잠기게 된다면, 화성에도 바다가 있다면 이 부분이 아주 거대한 북극의 바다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북반구에 아주 거대한 바다 같은 지형이 있고, 남반구에는 아주 큰 크레이터 분지가 있고, 또 적도 부근에는 길게 난 상처 같은 계곡과 화산들이 줄지어 서 있는 그런 곳이 화성이라고 우리가 이제 알게 됐습니다. 화성의 지도를, 높낮이 지도를 보는 것이 참 재밌고 또 독특한 세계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화성은 지구랑 좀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지구보다는 조금 작고요. 또 대기가 있긴 있습니다. 어떤 행성은 대기가 전혀 없는 행성도 있는데요. 화성의 경우에는 지구보다는 조금 낮지만 지구의 한 1% 정도 되는 그런 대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성의 중력은 화성 자체가 지구보다 작고 가볍기 때문에 그곳에 가면 중력이 좀 작아요. 그래서 화성 표면이 우리를 끌어당기는 힘이 조금 줄어듭니다. 화성에서는 점프를 높이 뛸 수 있겠죠. 그리고 화성은 그 외에도 우리 지구랑 좀 비슷한 면이 꽤 있는데요. 크기가 좀 작긴 하지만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고, 대기가 좀 작긴 하지만 있기는 있고, 또 지구랑 비슷한 지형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성이 있는데요. 지구는 달이 한 개 있잖아요. 화성은 달을 두 개 가지고 있는 그런 천체입니다.
공전 주기를 제가 또 적어 왔는데요. 지구에 비해서 공전 주기가 한 1.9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구에서의 1년은 화성에서의 한 반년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또 화성은 자전축이 조금 기울어져 있는데 지구랑 비슷한 정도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 4계절이 있고요. 다만 1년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거의 2배로 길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구에서에 비해서 2배의 속도로 천천히 흘러가는 그런 행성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비슷하게 있고 또 하루의 길이가 24시간 하고 조금 넘는 정도거든요. 그 정도면 태양계 규모에서 볼 때 인간에게 굉장히 익숙한 하루의 길이에요. 그래서 먼 미래에 우주 비행사나 혹은 우리가 화성에 가게 된다면 좀 더 재밌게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화성에서 보면 밤하늘에 지구가 아주 작게 보일 겁니다. 물론 지구가 화성보다는 굉장히 큰 천체이긴 하지만 화성이 워낙 지구보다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멀리에서 마치 우리가 밤하늘에서 화성을 보듯이 화성의 밤하늘에서도 지구가 보이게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지구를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화성에도 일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식이라고 하면 어떤 현상일까요? 태양 앞을 달이 가릴 때 일식이라고 부르겠죠. 지구에서 일식은 지구의 달과 지구에서 볼 때의 태양이 일직선상에 놓이면 딱 가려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예전에는 우리 지구에서는 태양 앞을 달이 가리게 될 때 완전히 딱 가려지고 밤이 갑자기 되는 거죠. 한낮이었는데 갑자기 밤이 돼요. 그러면 왕이 소복을 입고 나와서 자신의 죄를 반성한다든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어떤 방책을 편다든지 그렇게 하면서 이게 나라에 굉장히 흥망성쇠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사건이다, 혹은 국가의 어떤 재앙을 가지고 올 수도 있는 전조 증상이다, 이렇게 봐왔습니다. 그건 우리가 지구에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연히도 태양의 크기 그리고 달의 크기가 너무 딱 맞아 떨어져서 그렇게 되는 건데요. 다른 행성에 있다면 어떨까요? 일단 다른 행성에 가면 태양의 크기가 지구에서 보는 것과는 조금 다를 겁니다. 지구보다 좀 더 태양 쪽에 있는 수성 그리고 금성에서는 태양이 굉장히 크게 보일 거예요. 우리 지구보다 훨씬 더 태양에 가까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화성 또 목성의 경우에는 지구보다 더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천체에서 볼 때는 태양이 좀 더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어느 위치에, 태양계의 규모에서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태양의 크기가 달라지고요.
그리고 그 앞을 달이 지나가느냐, 이때가 이제 중요한 일식에 중요한 거잖아요. 수성의 경우에는 달이 없고 금성의 경우도 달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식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지구에서는 아주 태양의 크기와 딱 떨어지는 달을 가지고 있어서 일식이 일어나고요. 화성에서는 어떤 일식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까요? 네. 화성에서의 일식은 작게 태양이 보이는데 그 앞으로 더 작은 달 두 개가 지나가는 게 잘 보입니다. 화성에는 달이 두 개 있는데요. 조금 크고 울퉁불퉁한 게 포보스, 조금 더 작은 게 데이모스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포보스, 데이모스 둘 다 화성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달이에요. 우리 지구의 달은 좀 큰 편인데요. 우리 지구에 비해서 달이 큰 편인데 화성의 달 두 개는 화성에 비해서도 더 작은 그런 천체입니다. 그리고 아직 작아서 생겨났을 때 아직 울퉁불퉁한 채로 더 커서 더 동글동글하게 모양을 갖추기 전에 식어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울퉁불퉁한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 태양 앞에 웬 울퉁불퉁한 돌멩이가 날아가는구나, 이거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화성에서 사는 종족이었다면 일식이 일어난다고 해서 왕이 뭔가 자신의 죄를 반성해 본다든지 그런 일은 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화성에 마스 2020 퍼서비어런스라는 로버가 최근에 도착했습니다. 스스로 도착해서 거기서 자기 카메라로 여기저기 지형을 찍고요. 또 로버니까 스스로 움직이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한 것은 이 퍼서비어런스의 최초의 우주 헬리콥터가 인제뉴어티라는 이름의 우주 헬리콥터가 거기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얘가 아주 작고 가볍지만 잘 날 수 있는 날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최초로 우리 인류가 지구가 아닌 곳에서 헬리콥터를 띄우는데 성공한 그런 임무입니다. 인제뉴어티의 목표는 사실 일단 기술 시연을 해보는 거였습니다. 우리 인류가 지구가 아닌 천체에서 특히 화성처럼 대기가 1%밖에 안 되는 아주 희박한 대기를 갖고 있는 곳에서도 헬리콥터를 띄울 수 있는가, 비행기 같은 어떤 물체를 날려볼 수 있는가, 이걸 시연해 본 건데요. 너무나 잘 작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몇 차례 시험 비행을 했고요. 아마 다음 미션에는 더 본격적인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이것은 거의 지구상에서 비행기를 발명한 사건과 맞먹는다라고 사람들이 평가하고 있는 그런 임무입니다. 퍼서비어런스는 잘 운용이 되고 있고요.
드론과 함께 지금까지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거기에서 암석이나 토양 시료를 채취하는 일을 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돌에다가 구멍을 뚫기도 했습니다. 구멍을 뚫을 때 이제 레이저나 이런 걸로 구멍을 뚫을 때 나는 소리도 관측을 하고요. 또 그 암석 안에서 뚫어가지고 그 시료를 채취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취한 시료들을 캡슐 안에 잘 넣어서 모아놨어요. 이것을 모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여러 캡슐을 모은 다음에 정해진 장소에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모아서 갖다 놓고 또 다른 데 가서 채취해서 원래 정해진 자리에 모아놓고 이런 일을 지금 반복하고 있어요. 왜 모아놓는 걸까요? 궁극적으로는 다시 지구로 가져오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퍼서비어런스는 이 마스 2020은 좀 예전 이름이고요. 이제 새로운 별명이 퍼서비어런스인데요. 이 퍼서비어런스는 지금 당장은 이 시료를 지구로 가지고 올 능력은 안 됩니다. 그냥 화성 표면을 돌아다니면서 실험을 하는 목표를 띠고 있고요. 나중에 다른 착륙선이 화성에 도착해서 퍼서비어런스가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모아놓은 샘플을 가지고 지구로 귀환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미래의 미션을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샘플들을 잘 모아놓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도 또 화성 탐사를 했는데요. 퍼서비어런스는 미국 거였고 UAE, 아랍에미리트 연합이죠. 여기서도 화성 탐사선을 2020년에 보낸 바가 있습니다. 21년 초에 도착해서 화성 궤도를 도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화성 궤도를 계속 돌면서 착륙은 하지 않았지만 화성 전체를 관측하는 그런 임무를 했고요. 또 중국에서도 2020년에 화성 탐사선을 발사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대는 화성 궤도를 돌면서 인공위성이 되어서 화성 궤도를 돌고요. 또 한 대는 표면에 착륙해서 또 로버도 내리고 해서 돌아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여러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대의 착륙선들이 그동안 화성 여기저기에 착륙했어요. 처음에는 착륙하기 좋은 곳을 아마 선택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착륙해서 관측하는데 좀 더 가치가 있는 곳을 선택해서 착륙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좀 더 가치가 있는 곳이란 어떤 곳일까요? 우리가 화성에서 무엇을 찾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화성에 사실 가려고 하는 이유는 예전에는 화성에 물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 북반구에, 화성의 북반구 쪽에는 평편하고 뭔가 바다처럼 보이는 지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만약에 화성의 물이 화성 전체를 아우르는 어떤 물이 있다면 화성의 북쪽에 물이 많이 있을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거기에 물이 흘렀던 흔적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고요.
또 화성의 양쪽 극에는 드라이 아이스가 주 원료로 되어 있는 거대한 얼음, 극관이 있습니다. 이 극관이 있다는 것은 얘가 언젠가는 녹아서 물과 기타 성분으로 바뀔 수도 있다라고 기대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이 드라이 아이스로 된 이 극관의 아래쪽에 뭔가 호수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혹은 과거에 물이 있었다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물이 있다는 건 생명이 있다는 것이잖아요. 우리가 지구에서 알고 있는 모든 생명체는 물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옛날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파악하고, 만약에 옛날에 물이 있었다면 그곳에도 생명이 탄생한 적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꾸 화성에 있는 생명체를 찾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마스 2020 퍼서비어런스 로버는 삼각주 지역에 착륙을 했습니다. 삼각주라는 건 어떤 지형이냐면 우리 지구상에서도 삼각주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물길의 하구, 그러니까 강과 바다가 만나는 그런 지형일 겁니다. 그 삼각주가 있다는 건 다시 말하면 물길이 있었다는 거고요. 과거에 물이 흘렀던 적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삼각주라는 것은 서로 다른 온도, 다른 속도의 물길이 서로 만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이 섞이는 지역에서 바다에서도 어종이 풍부한 곳이거든요. 거기가 여러 생명체가 풍부하게 살 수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 삼각주를 찾아서 착륙을 했습니다. 여기에 지금은 물이 없지만 고대에는 생명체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고, 그런 고대 생명체의 흔적을 탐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그 퍼서비어런스가 가져온 모아놓은 캡슐을 아직 가지고 지구로 오지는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미래에 그 데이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래도 그동안 여러 탐사 자료를 그냥 보내온 데이터만으로 연구를 해볼 때 옛날에 호수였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고요. 호수였기 때문에 물이 흐르면서 그 아래 이제 고운 모래들, 고운 흙이 퇴적된 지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니지만 아주 오랜 동안 아마도 생명체가 거주하려면 거주할 수 있을 그런 환경이었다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석에 구멍도 뚫어보고요. 또 바닥에 있는 흙도 긁어서 혹시 거기에 뭔가 생명체의 화석 같은 것이, 생명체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나 이런 걸 우리가 열심히 탐사하고 있는 중입니다. 2020년에 여러 대의 화성 탐사선이 지구에서 출발해서 화성에 갔는데요. 지구에서 화성까지 가는 데에는 정해진 시간, 정해진 경로가 있기 때문에 좀 몰려서 출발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우선 지구에서 화성까지 가는 데는 한 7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4억 8천만 킬로미터 정도를 날아서 가야 되죠.
근데 지구와 태양과 화성의 위치가 적절한 위치에 놓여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경로가 되는 거죠. 그런 경로를 사람들이 많이 연구를 했고, 알게 된 것은 이게 한 26개월 주기로 우리가 화성에 가기 좋은 그런 시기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화성에 가는 26개월 주기의 발사 시기가 있고요. 만약에 이번에 놓치면 2년 2개월 뒤에 가야 되니까 화성 탐사선들이 정해진 시간에 좀 몰려서 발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20년도에 몰려서 좀 발사가 됐고요. 그리고 22년도에는 전 세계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발사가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면 또 24년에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화성에 또 탐사만 하는 것이 지금은 목적은 아닙니다. 단지 과학자들을 위해서, 자연과학을 위해서 화성까지 가는 건 아니고요. 물론 이제 공학적인 측면에서 우리나라가 또는 우리나라가 또 화성에 가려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혹은 화성 탐사를 위해서 떠나는 모든 나라들이 화성에 갈 만큼의 아주 고도의 기술력을 가졌다. 이것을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해요. 실제로 화성 탐사선을 보내려면 굉장히 높은 수준의 과학기술이 달성되어 있어야 하고요. 화성까지 가는데 여러 가지 장애물을 겪게 되고 거기에 필요한 높은 수준의 과학기술에 도달하려고 하다 보면 우리가 또 예상치 못한 신기술을 많이 개발하게 될 겁니다. 천문학자들이 새로운 천체를 탐구하려고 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할 때 신기술을 많이 얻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와이파이는 이제 천문학자가 장애물 너머에 있는 어떤 것을 그 신호를 받으려고 하다가 이렇게 발명하게 된 겁니다. 또 전자레인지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것은 우주정거장에서 우주인들이 오래 거주할 때 식사를 해야 되는데 우주정거장에서는 불을, 그러니까 가스레인지를 쓸 수는 없잖아요. 너무 위험하고요. 또 산소도 부족하고, 그럴 때 안전하게 음식을 데우는 측면에서 microwave, 전자레인지가 필요했습니다. 그런 기술들을 오늘날 우리가 잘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지만 우주 탐사를 해보면 거기에서 우리가 지금은 예측할 수 없는 미래 수준의 어떤 새로운 과학기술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화성에 도시를 짓겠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아랍에미리트 연합이 화성 탐사를 이미 하고 있는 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랍에미리트 연합 같은 경우에 2117년이 그 국가의 중요한 100주년 이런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때까지 화성에 도시를 짓겠다는 그런 아주 원대한 목표를 지금 세웠는데요. 뭐냐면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에 또 중동에 있는 여러 그 석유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지금 우리가 화석 연료를 좀 줄이자 뭐 이런 얘기 때문에 굉장히 압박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매장량도 이제 고갈되어 가겠지만 매장량이 고갈되는 것과 함께 전 세계적으로 화석 연료가 너무 환경 오염을 많이 시키고 지구를 좀 위태롭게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벗어나서 새로운 에너지원 또 새로운 살길을 찾아야 되는 그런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을 겁니다. 그 와중에 하나 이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는 게 화성인데요. 중동에는 사막 지형도 많고 화성과 어찌 보면 좀 비슷한 환경을 갖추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동 지역에서 화성 기지 같은 것을 미리 만들어 본대요. 그래서 여기서 그 정해진 기지 안에서만 활동할 수 있는지, 그 안에서 생명체를 키워보고 식물이나 이런 것들을 키워보고 그 안에 있는 환경만으로 생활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얻은 기술을 가지고 마침내 화성으로 가겠다라는 게 이 국가의 목표인데요. 2117년까지 화성에 어떤 도시를 짓겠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굉장히 열심히 경주하고 있을 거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정부에서도 미래에 화성에 착륙선을 보내겠다고 선언한 바가 있습니다. 광복 100주년이 되는 해에 화성에 착륙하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데요. 처음 갈 때부터 착륙선을 딱 보낼 수는 없겠죠. 착륙선이 도착하기 전까지 우리는 여러 가지 실험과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될 겁니다. 그런 일들을 앞으로 함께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착륙선이 있기 이전에 뭐 궤도선이라든지 그 주변을 그냥 지나가는 flyby 하는 임무라든지 이런 다양한 임무들을 사전에 수행할 기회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할 때 우리가 화성 탐사에 있어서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또 기술 측면, 과학 측면 말고도 또 미래의 화성 거주에 대해서 생각해 볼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거버넌스의 문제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 100년쯤 뒤에 화성에 정말 사람들이 많이 살게 된다면 거기에 장기 체류하거나 또는 아예 거기서 아이를 낳고 세대를 이어서 살아간다거나 할 때 그 공간에서는 또 어떤 문제가 있을까 이런 걸 사회학적인 측면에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화성에 배치된 사람들이랑 지구에서 화성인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존재할 수도 있겠죠. 지구에서 파견했으니까 지구에 있는 사람들은 화성에 파견된 사람들한테 뭔가 어떤 임무를 하라고 요구합니다. 때로는 굉장히 자기 희생적인 일을 해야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화성에 파견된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런 임무를 좀 하다가 나중에는 왜 우리한테 이렇게 일방적인 명령만 하느냐, 혹은 우리는 뭐 독립하겠다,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자치권을 갖고 생활하겠다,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을 겁니다. 결국에 사람이 사는 곳이니까요. 처음에 아주 소수의 우주인이나 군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파견될 때에는 그런 문제가 아주 적겠지만 사람이 점점 많이 가게 되고 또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그런 정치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거기도 사람 사는 곳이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망원경으로 그냥 화성을 바라보던 시대로부터 이제는 화성에 만약에 사람이 간다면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분쟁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것까지 고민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아주 짧은 몇백 년 사이에 이런 변화가 일어났어요. 우리는 앞으로 이런 것들을 다각도에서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